안녕하세요, 양프로입니다. 오늘은 그린 주변에 있는 벙커샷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벙커샷을 시작하기 전에 백스윙으로 거리 조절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요. 손의 기준으로 했을 때 무릎까지 들면 이십, 삼십은 허벅지, 골반은 사십, 배는 오십, 가슴은 육십, 이렇게 백스윙 컨트롤로 스윙을 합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프로치 영상을 꼭 확인해 주시고 벙커샷으로 다시 들어와서 확인해 주시는 게 훨씬 편하실 겁니다. 이유는 저희가 벙커샷을 하려면 일단 거리를 알아야 되고, 저는 플러스 이십이라고 표기를 해두는데요. 그린 주변에서 벙커를 칠 때 벙커는 마찰이 많기 때문에 속력을 내주어야 합니다. 근데 속력을 내주려면 빠르게 치시는 것보다 스윙을 크게 드시는 게 훨씬 편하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십 미터 남았을 때는 사십 미터 스윙을 하고요. 사십 미터 남았을 때는 육십 미터 스윙을 하시는 게 탈출이 훨씬 더 쉬우실 겁니다. 스크린에서는 거리가 표기되지만 그린에서는 표기가 안 될 수 있지만 저희가 눈 대중으로 이십이 남았는지 짧게 남았는지 길게 남았는지는 충분히 아실 수 있어요. 근데 벙커 탈출이 먼저, 목적이 먼저라면 저는 스윙 크기를 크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윙을 크게 해주시면은 회원님, 구독자님들이 스윙을 하실 때 훨씬 편안하게 탈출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오히려 여기서 제가 힘을 주고 백스윙을 적게 해서 힘을 주고 스윙을 하게 되면은 실제 벙커에서는 공이 다시 박히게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유는 이 웨지의 밑에 보면 바운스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바운스가 아래로 내려가야 벙커 탈출하는 게 훨씬 쉬워집니다. 근데 힘을 주게 되면 저희가 로프트가 오십육 도라고 치면 이 세게 치게 되면 오십이 도로 변하기 때문에 우리가 탈출하는 게 아니라 더 클럽이 박히기 때문에 탄도가 낮아져서 턱이 높을 때는 탈출이 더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헤드를 열고 치고 이런 건 상관없지만 저는 그렇게 가깝지 않고 핀이 바로 앞에 있지 않다면 스윙을 크게 하고 헤드 페이스 여는 것보다 원래 로프트 각도대로 치는 걸 추천드립니다. 헤드 페이스를 너무 열게 되면요, 저희가 많이 깎이기 때문에 또 바로 앞에 떨어지는 스윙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못 나가시는 경우가 나오실 수 있어요. 그래서 헤드 페이스를 여시면 초보자분들은 힘들기 때문에 원래 있는 로프트 각대로 해주시고, 그립은 스트롱을 잡으셔도 되고요, 위크를 잡으셔도 되는데 저는 스트롱을 추천을 드립니다. 위크를 잡으면 스윙을 아무리 크게 해도 클럽의 힘이 전달되지 못하기 때문에 스윙 스피드를 좀 더 빠르게 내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롱 그립이랑 원래 로프트 각도대로 써주시고 플러스 이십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스윙을 플러스 이십 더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부드럽게 치셔도 사실 나가는데 큰 문제는 없으실 겁니다. 스크린이어서 나가는 게 아니라요, 스크린이어도 구독자님들이 이 공간에서도 충분히 탈출이 돼야 필드 가서도 쉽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스윙 크기만 크게 해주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막상 필드 나가서 거리를 생각하시는 것보다 내가 가깝다 혹은 멀다 하면은 스윙은 일단 내가 갖고 있는 스윙 거리보다 훨씬 두 배 이상 크게 해주시면 탈출이 쉬워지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요점을 드리면요. 원래 로프트 각대로 훅 그립을 잡고 스윙은 플러스 이십, 스윙은 크게, 최대한 크게 해주셔서 탈출을 먼저 해주시면서 나중에 거리 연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크린 같은 경우에는 거리가 있기 때문에 플러스 이십을 꼭 기억해 주시고, 실제 필드에 나가시면 스윙을 일단은 평소보다는 더 크게 들으셔서 탈출을 먼저 해주시는 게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제발!